욕 나온다고요, 정말. 할아버지가 그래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이럴 거면 애를 가져서면 안 되지. 본인이 이 아이 낳기 전자후에 또 하나 지었죠? 하나가 아니에요, 본인 지은 것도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주소 좀 적을게요. 일만국이었습니다. 저가시는 나와 상국입니다. 황해나 도로는 28는 들어가고 있습니다. 본인도 사주가 인간의 복이 좀 없으세요.
네, 네, 네,
인간의 복이 없고 또 금전 때문이라도 앞으로 살아갈 일이 깝깝하고 걱정이 구말리가 된다.
네, 네, 맞아요.
아니세요? 남편하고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하고 만나서 자식을 낳아놓고 저 아이가 애기같이 애기 데리고 왔잖아.
네, 네, 네,
자식을 낳아놓고 애기가 6, 7살 됐잖아.
네,
사는 동안 두 분은 맞지를 않았어.
네,
혹시 애기 아빠 이혼하지 않으셨어요?
했어요.
도저히 두 분은 한국에 살 수가 없어요.
네,
본인이 참는다고 쳐도 저 남자는 가정적이지 못할 거고 가정으로 돌아올 남자도 못 됐고,
네, 예, 네,
본인은 날마다 아이하고 살면서 다 쪘던 게 지붕만 쳐다보고 사는 거나 마찬가지거든.
네, 네, 맞아요.
아니세요? 애를 내가 끝까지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애기 아빠한테 보내는 게 낫는 건지, 본인은 애기를 죽어도 못 줄 것 같은데 막상 애기하고 살자니 여유가 금전적으로 힘들 것 같고, 나도 이제 점점 점점 아이가 말도 안 듣고 야단을 치게 되고 큰소리를 치게 되고 스트레스를 한 번씩 아이한테 나도 모르게 풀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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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아니신가요?
제가 건강이 좀 안 좋다 보니까 계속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스트레스를 아이한테 푸는 게 미안하기도 하고 제가 끝까지 아이 주기 싫다고 제가 데리고 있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사실 금전이란 거는 있다고도 없고 없다고도 있는 건데 그냥 버티고 살아도 되는 건지.
아이만 내가 낳아서 자식이라고 아이만 끌어안고 있으면 어떡해요? 그렇잖아. 지금 저 나이는 한창 공부도 가르쳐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로 아이한테 가르칠 게 많은데 본인은 쟤를 데리고 있으면서 아이한테 스트레스 풀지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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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또 아이를 제대로 건사도 하기 싫을 때도 많죠.
네, 네,
그렇지만 아기를 없이는 또 못 살. 아이가 강아지니?
그건 아니죠.
신의 마음이 아닌 인간의 마음으로 들어가서는 너무나도 안타깝고 본인 너무나도 불쌍하거든. 너무나도 안쓰러워. 근데 신의 마음은 한 대 때려주고 싶어. 인간 마음과 신의 마음은 틀리거든. 그래서 우리가 점을 보는 거거든.
네.
응. 다른 건 몰라도 애는 내가 키울 거라고. 너한테 못 맡긴다고. 그래서 본인이 지금 키우고 있으면서 막상막하 가정에 들어가서는 본인이 했던 말처럼 아이를 잘 돌보지 못하고 있거든요.
네.
아니세요?
맞아요.
그러니까 할아버지들이 그러세요. 혼나야 된다고. 이럴 거면 본인이 아이를 끝까지 케어할 자신이 없을 거고, 이럴 거면 처음부터 그냥 남편한테 보내는 게 맞았거든.
아이 아빠가 택배기사예요. 그 사람한테 보내게 되면 그 사람이 케어하지 못하고 시어머니한테 보낼까 봐. 전 시어머니가 그렇게 좋은 분이 아니세요.
그래서 본인이 지금 몇 살 때부터 저 아이를 케어하셨어요?
계속 제가 낳으면서부터, 그리고 이혼은 작년에 했는데 계속 제가 데리고 있었고,
그러면 아이 아빠가 생활비는 대줄 거 아니에요.
양육비 100만 원만 주고, 원래 2주에 한 번씩 아이 보러 오기로 돼 있는데 항상 그 기한을 넘기고 본인 피곤하다는 이유로 안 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저 힘들다고 저 사람한테 보내면은 더 악영향이 끼치지 않을까.
그것도 있지만 언니가 그것도 있어.
네.
근데 언니가 아직까지 애기 아빠에 대한 나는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지만은 정신적으로 어디 한 구석에 미련이 남아있다고요. 저희가 점을 봤을 때는.
어, 네.
어? 쟤도 부모 하나 잘못 만난 죄밖에 죄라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? 그죠?
네.
근데 저 아이를 봤을 때 어떨 때는 한 번씩 불쌍하고 미안하지 않으세요?
그래요. 항상.
어?
항상 그래요.
그러면 이제 먹는 것도 좀 관리를 하시고 건강도 스스로가 노력을 지키려고 노력도 하시고 운동도 좀 해가면서 아이한테 조금 지금보다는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되고 지금부터 더 잘해줘야 되지 않겠어요?
네. 네. 네.
어? 근데 본인 생각은 다 맞아요. 생각 굉장히 올바르세요. 생각은. 근데 막상 막하 집에 딱 들어가면 생각하고 행동하고 틀리세요.
달라요.
어?
네.
욕 나온다고요 정말. 할아버지가 그래. 일로 와봐 일로 와봐. 이럴 거면 애를 가져서면 안 되지. 본인이 이 아이 낳기 전자후에 또 하나 지었죠? 하나가 아니에요. 본인 지은 것도.
네, 제가 봤을 때는 본인 말대로 남편은 택배기사라며요. 그럼 쟤 혼자 뭐 맨날 군것질만 하고 있겠죠. 뭘 건 사다 주면 땡이겠죠.
네.
그죠? 그러면 뭐 저희가 공부를 하겠습니까?
아니요.
아무것도 못할 거 아니에요. 그나마 요만큼이라도 본인이 데리고 있어서 공부라도 조금 같이 가르치는 게 훨 낫거든요. 그러다가 시어머니가 본인한테 정이 있어서 저한테 따뜻하게 감싸가면서 잘할 것 같아. 아니에요. 시어머니도 못됐어요. 성질이. 진짜 못돼 먹은 양반이에요. 어? 아니에요?
맞아요.
시어머니가 본인도 그렇겠지. 조금이라도 시어머니가 좋은 사람 같았으면은 본인도 돈 벌어야 될 것 같고 본인도 건강에 자꾸 원인이 나빠지니까 어머니한테 맡겼겠지.
네.
근데 본인이 봐도 어머니는 아닌 것 같으니까 본인이 저러고 데리고 있는 거겠지.
네.
어? 근데 저희 너무 불쌍하다. 어?
네.
제가 봤을 때는 언니야, 어? 근데 지금 막 화가 나는 거야. 이게 자식을 낳아놓고 저렇게 등한시하면 이거 둘 다 이게 진짜 살인범들 같아. 진짜 사람만 죽은 살인범이 아니거든. 이게 무엇더라는 짓거리들 하는 거냐 이게. 어?
네.
아니 다른 건 거두절미하고 돈은 아이 아빠가 생활비 주시잖아요.
네. 네.
조금이라도.
네.
그리고 혹시 본인 결성가정이라 돈 나오는 거 없어요?
있어요.
내가 봤을 때 나오는 게 있거든요. 이렇게 꼼꼼히 보니까 본인 충분히 뭐 돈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는 본인이 아직까지 정말 죄송한데 <laughs> 옛날에 할머니 배때기가 <laughs> 등짝이 따뜻한 배때기 불러 사는 소리라고. 지금부터 본인이 조금 아이한테 좀 신경을 쓰시고, 어?
예.
봐봐. 먹고 살만 하잖아. 들어와.
네.
먹고 살만해 안 해? 응?
사실 먹고 살만 하고.
아니, 그러니까 그 돈 갖고 충분히 아이 케어하고 전력하면서 충분히 아이 공부 가르치고 살 수 있잖아.
네.
응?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오늘 가거들랑, 응, 좀 먹는 음식부터 조절을 해봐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어? 그리고 시켜 먹는 거 그만.
네.
그렇게 하면 안 돼.
네.
응? 응. 그렇잖아. 사람이 저 아이 이 다음에 커서 뭐를 할 건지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 가르치려면 학원도 보내야지.
네.
그를 시켜 먹는 거에 자꾸 돈이 그런 데로 다 많이 빠져나가면 가장 주부로서는 이게 빵점이야.
네.
알겠지?
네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오늘 가거들라 시키는 거 좀 당분간 하지 말고 한번 해봐.
네. 네.
하면 될 거야. 당신이 변해줘야 되고, 어? 본인이 노력을 많이 하고 달라지면 그런 남편이 미안해서라도 고마워서라도 보고 싶어서라도 애 핑계대고 반드시 올 거거든. 이혼을 했을 망정.
네.
아시지? 그렇게 노력해야 돼.
네. 알겠습니다.
울지 말고.
네, 감사합니다.
확실히 제 잘못이라는 거 알고 있었는데도 그냥 너무 좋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앞으로 더 노력해야 된다는 것도 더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